아니 제가 뭐 처음 캠페인 하는 와중에 무슨 뭐 도발식이나 하겠어요? <laughs> 그냥 그때 그냥 질문 내용이 예, 그 영화제 성격에 관한 얘기 나오다가 칸느, 베니스, 베를린은 이제 국제 인터내셔널 영화제고 어, 아카데미는 아무래도 미국 중심 아니겠느냐 뭐 그런 거 비교하다가 그냥 쓱 나온 단어일 뿐인데 그게 어떤 미국 젊은 분들이 그걸 뭐 트위터에 많이 올렸나 봐요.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근데 제가 뭐 그런 전략을 갖고 <laughs> 얘기한 거 그런 건 전혀 아니고 대화의 와중에 자연스럽게 나온 것이었고요. 빈부격차를 다룬 뭐 이런 것들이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 왜 이번에 폭발력, 예, 되게 우리 동시대 얘기고 우리 이웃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얘기들을 또 우리 한국 이제 우리 이렇게 뛰어난 또 앙상블의 배우들이 그걸 되게 실감나게 표현한, 예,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우리 현실에 기반하고 있는 분위기의 어떤 톤의 영화이기 때문에 그것이 더 폭발력을 가지게 된 것이 아닐까라고 스스로 그냥 짐작만 해봤습니다.
폭발력이. 예.